애들한테 껄떡대기나 해야지.
저기요. 아, 진짜, 진짜
돌돌.
무슨
쓰레기 같다.
<laughs>
<laughs> 어, 너무 어두워.
아니 내죽님 진짜 어 집 앞에 예쁘게 꾸며 놓으신 거 진짜 웃기네. <laughs> 아니 제 나무 다 훔쳐 가셔서 그렇게 즐거우셨나요? 아 제 나무 내놔요.
이미 제 구역으로 침범하셨잖아요.
저 지금 늘어진 거 안 보여요?
제 구역입니다만.
더벅.
케이지. 아니 이거 왜 자꾸 막아 놓으시냐고요. 아 진짜 열받
아니, 님 집 왜 저래요?
아니 저 사람이 다 이렇게 만들어
애정 표현이네.
아니 내 나무 왜 가져가냐고요.
<laughs>
아 내일 윌리한테 가 가지고 낚싯대 받아서 낚시해야겠
아, 맞다.
저희 다 같이 가죠.
아
어,
좋아요.
저는 저는 내죽님 상자 털고 갈 건데요.
좋아요.
<laughs> 저기요.
<laughs> 선전포고 하시네.
저기요.
아니 님이 먼저 제 거 털어 가셨잖아요.
저기요.
아 제 거 파
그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면
제 거 파 다 내놓으시라고요. 어 체력 없다.
이 X자 뭐야, 이거? 에.
그거 내죽님이 저보고 나가 죽으래요. "기미가
어.
<laughs> 뭔 소리예요?
케이지." 이랬어요. 아니 내죽님 제 거 파 내놓으시라고 해서 그거 제 비상식량인데.
그런데 다들 어디 간 거람?
어. 크크크 우리 사라 왔어? 경찰 아저씨 열심히 낚시 중이니까 말이야.
<laughs>
경찰 아저씨 무려 은별 정어리를 낚았다고.
이 경찰 아저씨, 오늘도 멋진 근육으로 낚시하시네요.
그 고마워. 우리 사라. <laughs>
아, 진짜 짜증나.
<laughs>
내가 실패작?
어 란 마 루 머리 위에 란 마 루 들고 다녀. 덜덜.
내가 실패작?
아니, 갑자기?
아, 이번엔 나 맞았는데.
아.
아, 내가 실패작?
아니 이거 자꾸 막아 놓지 마시라고요. 아 누구야 진짜. 짜증나.
아, 제가 안 막아놓는 거거든요. 그릇에 발이 달렸나 보죠.
아 진짜. 아 어쩌라고요. 아 열받네. 남의 집 이렇게 막아 놓고.
내가 안 했다고.
<laughs> 아, 진짜 란 마 루 같아요.
크크 란 마 루 본때를 보여주마.
<laughs>
아 왜 자꾸 남의 집에 오세요.
아, 잠깐만.
아 뭐 하시냐고요.
뭐야?
뭐해요, 둘이?
아니. <laughs> 아니 란 마 루 집 딱대.
애증 아니에요?
와, 진짜.
그만둬. 그만둬. 안 돼.
뭐 하시는 거예요?
그만둬. <laughs> 그만둬.
여기 장어 훔쳐가셨잖아요, 장어.
안 돼. 안 돼. 나의 소중한 장어가.
아, 텔레비.
예.
저 금별 내가 들고 다녀야지.
소 우 씨, 선물이 있어요.
아, 필요 없어, 사라씨.
아, 안 돼, 소 우 씨, 받아줘요.
그거는, 그건 사라씨가 가져야 될 것 같은데?
저희 방어 있음.
아, 이거 여자아이들 깨진 오집 앨범 씨디예요.
어 저기요. 그거 제 건데.
<laughs>
케이지 씨한테 주면 되겠네.
여기 혹시 <laughs>
어, 사라씨, 나도 받았는데.
아, 아니에요. 필요 없어요. 저 여자아이들 탈덕했거든요.
<laughs> 저기요.
저기요. 여기 덕질 중인 사람이 여기 떡하니 있는데.
어, 케이지 씨 그런 거 봐요?
그럼 안 봐요? 이안 퍼킹 톰보이 몰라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이씨, 뒤에.
소 우 씨, 그냥 낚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이씨, 개웃겨. 아, 사라씨, 선물이 있어.
아, 사, 잠깐만요. 공간이 없거든요? 안 돼!
뭐라고?
아, 안 돼! 내 녹초가! 소 우 씨, 내 녹초 돌려줘요!
어, 난 안 받았는데.
소 우 씨, 내 녹초 가져갔잖아!
안 가져갔는데.
아, 소 우 씨.
어, 나 깨진 씨디는 있거든. 사라씨, 이거라도 받을래?
아, 필요 없다고! 나 탈덕했다고!
멸치.
<laughs> 제가 쓰레기? 아, 쓰레기네.
난 쓰레기야.
아 님 왜 자꾸 내 집에 들어오세요? 아 왜
어.
저 화공 언제
쓰레기를 던지고 가세요?
<laughs>
있었어요? <laughs>
와, 삼각관계다.
와, 케이지씨 몰랐는데 대놓고 견제하네.
아 감자 없어요 저희.
오.
케이지씨 빨리 오라고.
어 어디 계시는데요?
뭐야? 뭐야, 왜 엇갈렸어, 이씨.
<laughs>
뭐야. 저 이거 사 저 이거 삽니다.
아, 언제 한 거야? 아, 정말 어이없네. 아, 빨리 받으라고. 잠깐만.
아.
어, 여긴가?
빨리 주라고.
아, 하트 띄우지 말라고.
어디서 어디서 너에게 <laughs>
안 받으니까. 이게 뭐야. 먹어도 쥐똥만큼 오르는 거.
안 올라요 그냥. 기력 영 이에요.
저기요.
아 왜 왜 내 여자한테 말 걸지?
와, 진짜 카사노바잖아.
어처구니 X.
Very good.
<laughs> 진짜.
아니, 나는 혼자 낚시하고 있었는데.
어, 정동사.
히오리서 우측. 억울한 거 못 참.
<laughs>
<laughs> 이야.
도시대, 도시대, 도시대 문을 왜 열어주지 않는 거야 도시대.
<laughs>
도시대. 홀리님 제 옆집 사세요.
좋아요.
왕.
흐흐흐흐.
칸나!
아, 소시.
내 옆에서 살라고.
어째서 저런 두리안같이 생긴 녀석과.
그리야.
옆집에서 사는 거야.
말넘심.
난 받아들일 수 없어.
<laughs>
우리 사라 왜 잠에 들었니?
아, 킹받아.
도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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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시대.
<laughs> 아, 너무 능글맞게 연기 잘해, 우심님.
<laughs> 딱히 연기한 적 없는데.
꼭 강해져서 돌아오겠.
칸나다.
소씨를 만나러 왔어요.
칸나, 물고기를 잡았어.
아, 소씨 대단해.
후후, 칸나, 이거 너에게 줄게.
너에게 물을 주지 않는.
왠지 소우 씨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 걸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잖아.
칸나, 이 바위 근처에서 잡으면 잘 나온다고?
<laughs> 회오리 튀빵님 진짜 목소리가 달라지셨는데요.
아이, 저기요.
그니까요.
아 맞다, 맞다, 맞다.
어휴.
우리 사라 너의 눈을 닮은 자수정이야.
응? 경찰 아저씨 고마워요.
뭐? 뭐야?
란마루가 칼질한다.
란 마 루 너 그거 질투야. <laughs>
난 소씨 집을 찾고 싶었는데.
하하, 나는 일찍 퇴근하겠어.
어이, 널 꽤 믿고 있었는데 그 정도인 거냐?
해초를 열두 개나 얻었다고.
<laughs> 그거 그냥 해초 양식 아니에요? <laughs> 크크크 오늘 경찰 아저씨는 늦은 것 같은걸.
하, 케이지 오늘 외박하는 거냐?
그래, 오늘은 외박이다.
그럼 내가 너네 집에서 자겠지.
<laughs> 우리 집을 탐내고 있었나.
<laughs> 그냥 공동자산인데요.
집 구경해야지.
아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.
내 놈이 뭔데 왜 칸나랑 집이 딱 붙어 있는 거야?
<laughs>
내일은 비가 올 것입니다.
케이지 이 자식 뭘 갖고 있는지 볼까? 어, 뭐야, 외박한다면서.
<laughs>
아, 저리 가요.
어머.
아, 저리 가시라고요.
내가 나가서 잘 수는 없잖아. 크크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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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<laughs> 우와, 아,
할 수 있다.
열.
장어.
우와. 크크크.
사라씨, 좋은 걸 줄까?
우리 사라 성장했구나.
아, 소우씨 필요 없어요. 음, 아, 아, 소우씨 때문에 낚시 놓쳤어. <laughs> 아,
하하하, 개신남. 아, 마침 딱 소 부금남.
네가 죽어, 소우씨.
둘이 쓰레기 주고받는 사이.
진짜 극한의 혐관.
아니, 사이에 끼는 것 봐.
아니, <laughs> 젖은 휴지 뭐야.
아하, 하하하하.
저는지
아, 소우씨 흑화하네, 또.
꽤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말이야. 와, 에메랄드 뭐야?
우와.
좋아하심.
아니, 난 에메랄드 좋아해. <laughs> 아이씨.
진짜 소우가 선배야.
아 전 줄 알잖아요 자꾸. 소리 좀 없애세요.
아이씨, 받아버렸어.
아, 이백이 미터.
아이씨. 아, 잠깐만.
어?
케이지한테 줬어.
란 말은 무슨 일이야? 왜 단체로 쓰레기를 들고 있는 거지?
아니 왜 이리든별 안 낚이지?
아하하, 케이지씨, 그건 케이지씨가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닐까?
뿡뿡.
<laughs> 지금 방구 꾼 거야?
뽀이뽀이뽀. 아, 란 마 루.
어?
란마루가 칼질하는데.
란마루가 살인을?
아니 내 내 장어 내놔.
란 마루,
내 장어 내놔.
란마루가 살인을?
장어 내놓으시지. 어이 란 마 루, 그런 식으로 해선 사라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어떻게 생각하나 앞으로? 어.
제기랄 케이지 길을 엄청 잘 찾네. 마치 이전에 왔던 것처럼.
응.
어? 루프물?
그런가? 경찰 아저씨 잘 모르겠는걸. 어 어어어어 에비게일.
형사의 눈?
에비게일, 에비게일.
아이씨, 이상한 거 봐버렸는데?
어 페 페 페니. 페니 줄 거 없는데? 줄 거 없어요?
네, 없어요.
리크 없어요?
구리 쓰레기통.
<laughs> 뭐.
미친.
<laughs> 어이 란 마 루 내 녀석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지?
아, 미친 부금 봐. 뭐예요?
경찰 아저씨 그런 거 간지럽지도 않다고 란 마 루.
해, 축제인가.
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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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다들 즐거워 보이네.
딸기 백 개만 살까요? 이백 개?
어, 그래도 다음에 살 만한 돈은 있어야 돼서. 어라?
육백 원 남겨 놨어요. <laughs>
저기요. 이, 이게 남긴 걸 할 수 있는 거야?
아 당연하죠, 당연하죠.